안녕하세요. 맨발걷기 이십오 일차 전체 횟수로는 구십사 일차. 오늘 노고산에 오후 세 시 반쯤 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 이제 둘레길 초입에 다 왔고요. 오늘 현재 기온은 영상 사 도입니다. 봄날이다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아, 봄날입니다. 바람도 별로 안 불고 햇볕 있는 곳은 따뜻해요. 너무 더워서 옷을, 아, 위에도 좀 벗어야 될 것 같아요. 너무 더워요. 아, 지금 세 시 반이라서 맨발 걷기 한 시간 해도 네 시 반이거든요. 네 시 반이면 편집하는데 최소 삼십 분 이상 걸려요. 아, 다섯 시 안에 올리려고 노력하는데 그게 쉽지는 않아요. 선생님들 오늘도 쉬지 마시고 저 따라 맨발 걷기 가 보시죠. <laughs> 어떻게 오늘 하루 잘 보내셨나요? 아, 저는 월말이어서 눈코 뜰 새 없이 바빴습니다. 점심 약속 있어서 점심 때 이제 추-, 출입처 분들하고 같이 나서 이제 이야기하면 그게 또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또 얘기를 하게 돼서 노가리를 많이 깠어요. <laughs> 맨발 걷기 하는 시간이 조금 줄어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아, 맨발 걷기를 더 하고 영상을 조금 늦게 올리더라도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날씨가 따뜻해서 그런지 얼었던 땅이 풀려서 황토 흙이 좀 녹아 있어요. 그래서 음, 딱딱하지 않고 살짝 질퍽질퍽한 느낌인데, 아, 딱 좋습니다. 멋있으셨구나. <laughs> 아니에요. <laughs> 저는 방금 올라왔어요. 일이 많아가지고 월말이라. <laughs> 아, 방금 우리 같은 아파트 같은 동, 아, 선배님을 만났습니다. 아, 일월 지금 이십육 일이잖아요. 벌써 이천이십사 년 일월 달이 거의 다 이제 다음 주 며칠만 남겨놓고 있는데 시간 정말 빠릅니다. 일월 동안 어떻게 본인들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용의 해, 해의 그 계획들 차근차근 아, 실행하고 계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하고 있습니다. <laughs> 가장 먼저 맨발 걷기를 한 번도 빠지지 말고 해보자 했지만 그때 우리 장인어른 올라오셨을 때 어쩔 수 없이 빠질 수밖에 없었고, 그래도 한 구십오 퍼센트 이상은 올 한 해 계획했던 거 좀 달성을 하고 있다, 그렇게 어느 정도 중간 평가를 할 수 있겠네요. 그리고 또 하나는 제가 올해 가장 신경 쓰는 게 사람이거든요. 사람. 음, 어떤 신경이냐면 그 사람이 사람한테 좋은 영향력을 많이 주지만 또 나쁜 영향력도 많이 줍니다.
저는 오십 가까이 살아오면서 아, 좋은 영향력을 너무 많이 받았습니다. 인복이 나는 없다 생각했지만 정말 많은 분들이 도와주셔가지고 여기까지 올라왔고, 이질이 복도 없고 운도 없다 생각했지만 정말 많은 분들의 기운들이 저를 다 도와주셔서 현재 이 자리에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올해는 사람한테 좀 더 집중을 하고 내가 받은 것을 많이 돌려주도록 노력하자, 그런 생각으로 살고, 저한테 해대는 사람들은 곧바로 인연을 끊어버리도록 했습니다. 저는 정이 많은 사람 중에 한 명이어서 어떤 사람과 인연을 맺게 되면 그걸 쉽게 못 놓아요. 제가 손해를 다 감수하고서도 그 사람의 손을 꼭 잡고 있었어요. 그만큼 사람, 사람 간의 관계와 인연을 참 소중히 여겼던 사람 중에 한 명인데, 그로 인해서 호의가 권리가 되고 음, 상처를 많이 입게 됐어요. 그래서 그런 상처를 입게 되면 정말 마음적으로 많이 힘들었고 그거에 또 연연했고 그랬거든요. 근데 이제부터는, 올해부터는 그러지 않으려고 그냥 무 자르듯 그냥 싹둑 잘라버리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차에서 이제 라디오를 잠깐 틀어놓고 듣는데 그 불교 채널이었어요. 걸어가는데 수많은 것들이 있는데 그 중에 돌멩이 몇 개가 발가락에 혹은 신발에 부딪혔다고, 그거에 연연할 거냐, 그냥 그런 인연에 집착하지 말고 무소의 뿔처럼 혼자서 가라. <laughs> 조금 외롭긴 한데 그래도 당당하게 혼자서 가라. 그렇게 되면 많은 사람들이 너를 따라 같이 갈 것이고 너의 연향, 영향력이 선하게 펼쳐질 것이다. 이제 그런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저는 독실한 카톨릭 신자인데 가끔 이렇게 불교 라디오에서 나오는, <laughs> 특히 원불교 <laughs> 그런 그 좋은 말씀들도 새겨 듣습니다. 그런데 제가 오늘 들은 그 얘기 중에 가장 정말 이렇게 가슴속에 다와, 다가왔어요. 그간 사람들로 많이 힘들었었고 사람한테 많이 뒤었다고 해야 될까요? <laughs> 그래서 더 이상 남에게, 물론 남에게 제가 의지를 많이 어, 했기 때문에 너무 믿었고, 그래서 그 사람들한테 뒤이기도 하고 음, 뭐 여러 가지 일들을 많이 겪, 겪었겠죠. 오십 년 가까이 산 세월 중에 뭐 평탄했겠습니까? 많은 분들이 다 그렇게 살죠. 근데 저라고 뭐 평탄하게, 물론 평탄했지만, 그리고 또 스스로 열심히 살았지만, 그래도 올해는 앞서 말한 것처럼 그렇게 살아보리라.
그래서 일월 달부터 차근히 지금 실천하고 맨발 걷기 하면서 참 정신적인 수행도 많이 하고, 그로 인해서 정말 많은 것들을 지금 배워나갔다, 배워나가고 있다. 집 근처 이 노고산에 올라와서 작년 여름부터 지금 겨울까지 이렇게 하고 있는 것, 노고산이 제 옆에 이렇게 있어줘서 가능했어요. 이 노고산한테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맨발 걷기 하는 분들끼리는 서로 용기를 북돋아주고 일일 맨발 걷기를 실천할 수 있도록 옆에서 감시해주고 지적해주고 도와주고 조언해주시는 그런 분들께도 참 많은 감사드립니다. 지금 맨발 걷기 이십오 일차 이렇게 조금 있으면 한 달 돼가는데, 이 정도 이렇게 해서 음, 제 몸에서 일어나는 그런 여러 가지 반응들, 그런 것들이 있는데, 비염이나 그다음에 감기 이런 것들은 이 맨발 걷기를 함으로 인해서 많이 완화가 되고, 물론 하지 않으면 다시 또 그 증상이 도지거나 또 감기에 걸렸을, 비염 같은 경우는 증상이 다시 도지거나 감기는 다시 또 훌쩍훌쩍 되거나 뭐 그랬을 거예요. 그런데 이게 매일 규칙적으로 산을 온다는 것 자체가 엄청 그 건강함을 유지하기 위한 그런 비결인 것 같아요. 어, 하셔도 될 것 같은데? <laughs> 맨발 걷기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따뜻해요.
어, 따뜻해요?
음, 네.
여기는 차갑잖아요. 이거 젖은 데는.
젖은 데는 차가운데 그래도 지금 거의 봄날 <laughs> 네.
어, 어, 발은 많이 나아졌어요?
지금 이, 이발인데 붓기는 가라앉았는데 그래도 이렇게 걸으면 살짝 힘이 덜 받아.
조금 가라앉았 보다. 아, 많이 좋아졌다고.
근데 어떤 사람들은 예, 삼 개월, 사 개월 이렇게 재활한다고 그러는데 저는 지금 한 달 만에 이렇게 됐어요.
예, 예. 오, 맨발 걷기 덕분이가 어머나, 진짜 자연치유네.
맨발 걷기 해가지고. 예, 예. 그러니까 <laughs>
어.
이렇게 맨발 걷기 하면서 산책 겸 운동을 이렇게 하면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얼마나 기분이 좋아지는지 모릅니다. 통나무 밟기 한번 해볼게요. 으쌰. 통나무 밟기 하면 지압이 잘 돼서 근육통이 많이 없어집니다. 진짜 웬만한 푸시업, 웬만한 마사지보다 훨씬 더 좋은 게 제자리 맨발 걷기인 것 같아요. 제자리에서 통나무를 이렇게 밟으면 물론 조금 고통이 있죠. 아프죠. 뼈가 통나무에 닿을 수도 있고 하니까. 하지만 그 단계를 넘어가면 관절이 스트레칭이 돼서 너무너무 시원하고 발바닥에 모여있는 그런 세포들을 자극해 줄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머리가 일단 쭈삣쭈삣 서요. 그러면서 이 몸에 이런 근육이 안 움직였던 이런 근육들이 막 움직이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이렇게 다 하고, 사실 저는 제자리 맨발 걷기나 통나무 밟기가 더 그 효과가 좋은 것 같아요. 그냥 맨발 걷기는 이제 어싱 효과가 있을 것이고 뭐 지압이나 여러 가지 효과가 있을 텐데, 그거보다 이렇게 제자리에서 통나무 밟기를 좀 강하게 하게 되면 상당히 이 몸에서 신경을 다이렉트로 건드려 주기 때문에 몸에서 반응이 빨라요. 그래서 너무 좋다. 부산에서는 지금 바닷가 맨발 걷기 하시는 분들이 많다고 그러시더라고요. 수온이 이 바깥 온도보다 훨씬 더 따뜻해서 오히려 바닷가 어싱이 이 훨씬 더 효과적으로 잘 될 수 있다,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도 나는 추울 것 같아 생각이 들었어요. <laughs> 나중에 기회가 되면 부산에 가서 저도 바닷가 맨발 걷기 어싱을 좀 해보고 싶었습니다. 바닷가에서 오두막집을 짓고 사는 어릴 적 내 친구, 푸른 파도 마시며 넓은 바다의 아침을 맞는다. 누가 뭐래도 나의 친구는 바다가 고향이란다. 갈매기 나래 위에 시를 적어 띄우는. 자, 오늘도 맨발 걷기 이십오 일차 전체 횟수로는 구십사 일차 성공했습니다. <laughs> 저는 또 내일 이십육 일차 전체 횟수로는 구십오 일차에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laughs>